2024년 9월 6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7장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이제는 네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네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너에게 왔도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이 땅 주민아, 정한 재앙이 네게 임하도다. 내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요란한 날이요 산에서 즐거이 부르는 날이 아니로다. 이제 내가 속히 분을 네게 쏟고 내 진노를 네게 이루어서 네 행위대로 너를 심판하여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네게 보응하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났도다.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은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임함이로다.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으리라 하였음이로다. 그들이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준비하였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나니 이는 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이르렀음이라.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도망하는 자는 산 위로 피하여 다 각기 자기 죄악 때문에 골짜기에 비둘기처럼 슬피 울 것이며 모든 손은 피곤하고 모든 무릎은 물과 같이 약할 것이라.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묶을 것이요 두려움이 그들을 덮을 것이요 모든 얼굴에는 수치가 있고 모든 머리는 대머리가 될 것이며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그들이 그 화려한 장식으로 말미암아 교만을 품었고 또 그것으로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만들었은즉 내가 그것을 그들에게 오물이 되게 하여 타국인의 손에 넘겨 노략하게 하며 세상 악인에게 넘겨 그들이 약탈하여 더럽히게 하고 내가 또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돌이키리니 그들이 내 은밀한 처소를 더럽히고 포악한 자도 거기 들어와서 더럽히리라. 너는 쇠사슬을 만들라. 이는 피 흘리는 죄가 그 땅에 가득하고 포악이 그 성읍에 찼음이라. 내가 극히 악한 이방인들을 데려와서 그들이 그 집들을 점령하게 하고 강한 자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그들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하리라. 패망이 이르리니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에 그들이 선지자에게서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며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략이 없어질 것이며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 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에스겔 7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으심이 끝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 일하시는 성실하신 분이십니다. 그 성실하심은 택하신 자녀를 향한 기다리심과 인내하심입니다. 하지만 때가 이르면 끝을 맺으시고 계획하신 바를 이루시게 됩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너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참으심이 끝날 때 그 첫 번째는 그때는 심판과 보응의 때입니다. 3절 말씀에 보면 이제는 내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의 앞부분에 계속 말씀을 반복하고 있는 단어는 끝입니다. 끝이라는 단어가 반복되는데 이 단어는 앞으로 다가올 날에 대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원어적인 뜻은 미래형으로, 과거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인데 과거의 형을 써서 이것이 자꾸 반복되는 지난날의 일처럼 이야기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참으셨지만 이제는 참지 않으시고 미리 말씀하신 일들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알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모든 곳에서 그 일이 시작될 것인데 그 일은 심판과 보응이다라고 알리셨습니다. 심판은 죄의 사실을 가리고 공정한 판결을 통해서 벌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보응은 하나님만을 섬기고 경외하라는 말씀, 그 말씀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한 모든 죄에 대하여 경고한 대로 갚겠다 하시는 말씀을 뜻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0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나가 한 이 기도의 기도는 오늘 우리가 깨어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할 그 이유를 한나가 미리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때는 하나님을 알게 되는 때입니다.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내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이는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사람들은 마음의 평안과 삶의 안정이 보장되면 그 시선이 세상을 향하게 됩니다. 세상을 향한 그 시선은 그 마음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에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참으신 것은 범죄함에도 불구하고 택하신 백성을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참으셨던 그 마음을 끝내시고 더 이상 참지 않으시는 그 마음 속에는 사랑의 하나님이 아닌 공의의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민수기 14장 18절 말씀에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3, 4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죄에 대하여 단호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게 되는 때, 그때는 하나님의 참으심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의 매맞는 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이처럼 단호하신 하나님을 알지 아니하고 사랑의 하나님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때는 패망하게 되는 때입니다. 25절 말씀에 보면 패망이 이르리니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여기서 말하는 패망은 그 뜻이 공포입니다. 나라가 멸망하고 많은 사람이 죽음에 이르는 상황을 표현하는 그 말씀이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하나님께서 참으셨던 그 시간에 선지자들을 통해서 미리 알게 하신 일들이 완전한 멸망을 향해서 하나씩 한 걸음씩 들어가는 그 극한의 두려움, 점점 더 느껴지는 그 하나님의 공포, 그것을 느끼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평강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누리는 것이지만 이 평강도 하나님 앞에 구해도 허락하지 않는, 결국에는 두려운 하나님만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때, 그게 바로 패망하는 때입니다. 돌이켜 구해도 정하신 때까지 두려움을 극복할 수 없는 때, 그때가 바로 이 패망의 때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 말씀을 적용해 보면 시편 119편 37절 말씀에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패망에 이르기 전에 허탄한 것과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것을 떠나서 주의 길에서 살아나는 것, 평강을 얻을 수 있는 기회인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리를, 그리고 나를 참으시는 것은 사랑하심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참으심이 끝날 때 심판과 보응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구해도 얻을 수 없는 공포의 때를 경험하게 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길에서 살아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참고 계시지만 하나님의 때를 넘어서는 그때까지 돌아오기를 원하시는데 돌이키지 못하고 하나님이 참지 않으시는 그때를 만나지 않도록 우리에게 긍휼을 허락하시옵소서. 알게 하시옵소서. 심판과 보응을 통하여 하나님을 구해도 얻을 수 없는 공포의 때까지 경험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주의 길에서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나의 삶, 모든 우리 민족의 삶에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를 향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특별히 세워주신 다음 세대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멸망의 길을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소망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그 세대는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곧장 가는 하나님 원하시는 복된 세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